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미국 트럼프 행정부 로봇산업 지원 소식과 더불어서 주가가 장중 8%가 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만 최 박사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권 대비 최대 상승 28%가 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만 이걸 잡지 못하면 하나짝에 쓸모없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 답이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난 영상 11월 21일 영상입니다. 5,008분이 보셨고요. 2분 30초에 최 박사가 저점이 어디라 그랬습니까? 휴림로봇이 시간의 단위가 기준 5,220원이었습니다. 제가 전날 사라고 했지만 항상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브리핑 들으셔야 돼요. 긴급 브리핑. 금일 나스닥 폭락의 여파로 코스피 코스닥 조정이 올 겁니다. 당연히 내려가니까 여기 사면 안 되죠. 그렇죠? 최 박사 계산해보니까 여기가 저점 같더라고요. 4,890원부터 4,680원 기다렸다가 매수받겠습니다 말씀드렸고 약 7% 10% 조정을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응이 여러분들 필요하신 겁니다. 자, 보시면 똑같죠? 최 박사의 무료 관점방입니다. 11월 21일 정확하게 이 가격에서 매수를 지시했고요. 10% 조정인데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래서 가격이 5,230원 기준으로 봤을 때 최 박사가 정확하게 9.64%를 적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 소통방에 최저점을 약간 제가 기다렸어요. 왜? 쌍바닥 나올 때 확인해서 기다렸고요. 12월 14일 날에 8시 50분 휴림로봇 4,975원에 최 박사가 매수를 지시했습니다. 이런 대응이 여러분들 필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본 영상 분석 들어가기 앞서 이렇게 내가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정보를 받고 싶은 주주여러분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3-8617로 문자로 두 글자 휴림만 남겨주시면 소통방 바로 입장됩니다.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제 거 영상 보고 계시죠? 이렇게 조금 내리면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의 링크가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고 화면이 바뀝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바쁘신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자 대응까지 있습니다. 11월 24일 현재 가격, 그 다음에 매수가, 현재 가격부터 여기 매집하러 말씀드렸고요. 돌파매매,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면 바쁘다면은 휴림 문자라고만 옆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잘 활용하셔가지고 매수가 매도가 중요한 정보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계시겠죠? 그러면은 자, 휴림 소통방입니다. 그 다음에 상담은 상담 남겨주시고 얼마에 샀고 또 얼마에 샀는지 몇 주인지 이렇게 남겨주셔서 상담이 되겠죠. 문자는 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분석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12월 5일 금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면 우리가 두 가지 관점을 볼 수 있어요. 저점 매수 받아볼 것이냐, 기다렸다가 여기 돌파 시작가 따라갈 것이냐.
물론 여기 잡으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 하셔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한 9,600원, 뭐 그 다음에 더 나아가면 한 11,000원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일단 전량 매도하세요. 자, 1차 6,370원부터 6,700원, 2차 7,000원부터 7,120원입니다. 그리고 내가 저점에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시간의 단위가 기준 5,850원이 저점입니다. 자, 딱 이 가격이에요. 그래서 여기 사시면 돼요. 그리고 약간 바운드 높여가지고 5,540원까지 분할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가의 파동으로 봤을 때 컵에는 뭐가 담겨 있죠? 커피가 담겨 있죠? 손잡이를 만드는데 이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손잡이를 만들고 있고요. 대칭 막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목표가를 단기적으로 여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1차 6,370원, 6,700원. 약간 더 연장되면 여기가 되겠죠. 2차 목표가. 그리고 100% 현금을 확보하는 겁니다. 도대체 왜 그래야 될까요? 최 박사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주가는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간다 배우셨죠? 자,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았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현재 우리 위치가 4파동입니다. 그런데 고점이 나오지 못했을 경우 7,830원을 넘지 못했을 경우에 이 주가는 마이너스 90%가 최소 빠집니다. 그래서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린 이것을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러냐? 하이먼 민스키 모델 이론이라고 합니다. 현재 현명한 투자자는 여기 잡은 겁니다. 이 구간에. 그렇죠? 그러다가 기관 투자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대중의 참여가 확산되면서 세력이 물량을 떠넘겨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고점이 한번 높아지고 두 번 높아지고 한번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100% 현금을 확보하고 고점 돌파 7,830원 되면 시장가 매수 100%를 받습니다. 이게 맞아요. 저는 이런 말할 자격 있죠? 여기 제가 방송했습니다. 2월 12일 날 방송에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21%가 빠질 때 제가 여기 살아 해가지고 여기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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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았습니다. 제가 2월 12일부터 방송해가지고 맞은 게 한 200번은 될 거예요. 안 세봐서 모르겠습니다. 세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세부 타점으로 봤을 때 자, 세부적으로 5가지 움직임, 그 다음에 A, B, C, 그 다음에 3파동이 3개, 5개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 조정이 끝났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는 올라가는 게 맞지만 휴림 로봇이 현재 이슈가 딱히 없습니다. 재료가 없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자, 지난 2월 달부터 어떤 이슈가 있었죠? 자, SK와의 인수설이 돌면서 주가가 폭등합니다. 자, 이 SKT는 현재 AI 국가대표 5개 팀에 선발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왜 올랐습니까?
자, 내년도 예산 AI와 R&D 방점을 두면서 예산을 증액하면서 주가가 폭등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노란 봉투법 이슈로 또 한 번 올라갔죠. 그리고 오늘 주가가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혁신 위한 행정명령 검토 소식과 더불어서 올라갔는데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이 뭐냐? 자, 올해는 일정이 없고 내년에 일정이 있습니다. CES, 자, Consumer Technology Association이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 뭐냐? 가전입니다. 가전. 세계적인 가전 박람회인데, 자, 올해는 뭐였죠? 자, AI였습니다. 그 다음에 반도체였어요. 자, 내년 2026년도에는 자, physical AI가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선도주자로서 대표주자가 휴림 로봇이죠. 그래서 주가가 이 전고점 돌파하면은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슈로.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가냐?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자, 삼성과 인수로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때 가격 12,330원입니다. 그리고 인수가 안 되니까 내려가죠. 그 다음에 삼각형을 그리면서 이제 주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각각의 비율이 맞아 지금 떨어집니다. 자, 여기가 나오고 올랐죠. 다시 내려갑니다. 이제 다시 올라갈 차례예요. 그래서 고점 대비 88.6%, 조금 일찍 팔면 78.6%인데 그 가격이 9,600원, 700원부터 11,000원 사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끌고 가시는 게 맞겠죠. 그러면 이 세계적인 박람회가 언제 열리느냐? 1월 6일, 9일날 열립니다. 이제 이슈로 올라갈 차례예요. 하지만 12월은 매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구간 차트를 크게 키웠을 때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자, 저점과 저점 이어보자. 확산 삼각형이 지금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N자 파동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 목표가를 어디를 잡았습니까? 자, 다시 한번 이거 끄집어낼게요. 자, 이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점 매수 5,850원부터 5,540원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잡으신 분들은, 자, 놓치신 분들 여기 돌파 시작 따라가세요. 6,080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단 팔아 먹을 겁니다. 이게 맞습니다. 그리고 관망하시다가 고점 돌파하면 우리 시장가 매수 받아보죠. 최 박사님 전고점 돌파했는데 그 가격 안 가면 어떡하죠? 아니요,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에 항상 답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요. 이런 지식을 배우세요. 10월 20일 16,000분이 보신 영상입니다. 시작하자마자 1초 2초에 제가 이 주가의 흐름을 예측했습니다. 완벽한 분석이었어요. 최 박사는 거두절미하고 시원시원합니다. 10월 22일 화요일 우리가 어디에 매도해야 될까? 첫 번째 2차 목표가 6,800원부터 7,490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더 올라갔을 때에는 최 박사가 보기에 7,900원이 마지노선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가가 최소 38.2%가 폭락할 걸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최종 4차 목표가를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죠? 일단 1차 고점이 7,490원이 될 것이다. 그리고 좀 더 올라갔을 때에는 7,900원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때 위치가 어디입니까? 여기 1차 고점이 7,100원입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항상 소통방 들어와서 가격적인 오차를 잡자고 하죠. 10월 21일 날에 최 박사 틀리면 욕먹을 각오로 매도 지시합니다. 현재 가격 7,040원부터 8,000원 분할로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때 시간 오전 9시 54분 391분이 보실 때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전 2월달부터 8,000원 간다고 말한 최초의 사람일 겁니다. 제가 그 매매하면 욕심 안 부립니다. 이 멘트는 100% 현금 확보하자는 뜻입니다. 저희 방의 신호예요. 그래서 제가 이날 압박감 때문에 구토했습니다. 실제로. 그래가지고 리딩을 종료했는데요. 그때 정확하게 최 박사가 여기 1분 차이로 맞았습니다. 와, 아슬아슬했어요. 그 다음에 주가 어떻게 됐죠? 7,900원까지 이제 눌림목 발생하고 올라간다 말씀드렸고요. 얼마까지 올라갔죠? 7,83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완벽했죠? 그래서 시간적으로 봤을 때, 자, 그날 11시 5분, 9시 10분경에 7,830원이 고점이 나왔고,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잠깐만, 여기 나와 있네요. 자, 휴림로봇 증시 폭락의 여파로 폭락 중입니다. 그 다음에 50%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자, 시장가 매수 지시했고 그날, 그리고 나스닥 폭락의 여파로 단기적으로 먹고 나오자라고 했고요. 그때가 우리 목표가는 7,810원이었습니다. 20원 차이로 지금 맞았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필요한 게 대응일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고 문자 대응 통해가지고 대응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상담까지 한다면 완벽할 겁니다. 자, 그 짧은 순간 최 박사가 여기 인증하고 여기 인증하고 또 여기 인증했습니다. 아까 했죠, 영상 초반에. 자, 그러면 이제 38.2%가 제가 빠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38.2가 빠졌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가 여기 저점이거든요. 39.6%가 빠졌습니다. 맞았죠? 이 정도면. 그럼 주가는 반등하겠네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좀 명심하세요. 일단 여기 전량 매도한다. 그리고 당일 플러스 마이너스 수급에 따라 가지고 전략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통방 들어오시고 문자 대응 통해 가지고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디 돌파 시작과 따라간다. 여기 돌파하면은 따라갈 겁니다. 이거 인지하셔야 돼요. 주가 내려온다. 딸깍 매수 버튼 딸깍. 자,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 문자 주시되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럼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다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고 파란색의 링크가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면 화면 전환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12월 5일 자, 최박사 무료 리딩을 듣고 싶으신 분들 효림 남겨주셔야겠죠? 효림 로봇, 뭐 소통방 상관없습니다. 제가 알아먹을 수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문자 대응 필요하신 분들, 나 바빠요 바빠 직장이라 문자 대응을 받아보셔야겠죠. 돈이 1,000만원, 1억, 몇백만원 들어갔는데 이런 대응조차 없다면 낙동강 오리알 신세입니다. 안 되죠, 안 돼요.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 보고서 남겨주시고, 상담 원한다 상담 남겨주시되 몇 주 얼마 꼭 남겨주세요. 자, 그럼 휴림로봇 4차 목표가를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댓글로 휴림로봇 자 폭등이라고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이 주가 정말 폭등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성원의 힘을 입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저는 댓글을 한번 요즘에 읽어봅니다. 제가 요즘에 댓글 잘 안 읽거든요. 왜냐면 제가 바빠가지고 그러는데 최근 댓글 많이 달려가지고 한번 읽어볼 거예요. 한번 자 보겠습니다. 12월 어제 잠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소리 한번 끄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댓글 아래에 다 있죠, 이렇게. 자, 오미애님 휴림로봇 감사합니다. 최 박사님. 자, 제가 더 감사해요. 그 다음에 초록빛 여우님 메리 분석 감사합니다. 김광현님 네 사랑합니다. 폭죽. 자, 이거 그 다음에 우리 자 2020 2420님, 자 로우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휴림로봇 폭등. 아, 이것도 뭐라 했죠? 네, 그렇습니다. 통과. 자, 그 다음에 휴림로봇 감사합니다. 폭등 가자. 최 박사님 짱. 크롬 메스후님, 자 윤철준이 10만원 가자. 안 가요. 불가능합니다. 미안해요. 뮤직코리아 7님 안녕하세요. 최 박사님 매번 영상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세요. 아이고 이분 기특해요 기특해. 자, 오래 기다 지쳤습니다. 올려주라. 제가 세력이라면요 한 1조 그거 가지고 올려줄 텐데 안 됩니다. 안 돼요. 미안해요. 그래서 최 박사가 뭐 24일날 5일부터 매수가 들어갔는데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매수 들어갑니다. 왜? 우리 목표가는 7,000원 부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매수가 들어갔죠. 여기 보시면은 8시 11월 4일 자, 시간 나와야 돼. 거짓말 할라. 자, 8시 46분경에 휴림로봇 자 매수라고 적어놨죠. 그때 가격 5,610원. 헷갈리실까부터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이게 사라고 말씀드렸고요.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날에도 저 매수, 아 이게 있는데, 아 이거 까먹어요 맨날 제가. 자, 일단 월요일 거면 인증할게요. 또 올라가니까 5,330원 사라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화요일날 여기 나와 있죠. 자, 여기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5,000, 아이고, 자 5,390원. 자, 매수라고 적혀있죠. 이런 대응이 여러분들 필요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 매도가 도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상단의 번호로 필요한 거 문자 주시고요. 저는 내일 8시 30분에 휴림로봇 리딩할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